안녕하세요. 촛불행동 공동대표 김은진입니다. 오늘은 짧은 머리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짧은 머리가 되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촛불문화제 말씀드린 대로 촛불행동은 오늘 미국 대사관 앞에서 미국의 최상목 지지 철회, 내정간섭 중단, 주한미 대사 공개면담 요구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어제 윤석열이 체포된 이후 미국 백악관 국가안전보장회의는 대변인 성명을 통해 미국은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그리고 한국 정부와 공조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이 국회에서 탄핵되고는 한덕수를 지지한다고 하더니 최상목까지 지지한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내란 우두머리를 비호한 최상목을 지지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미국이 최상목을 지지한다는 것은 윤석열 체제를 반드시 종식시키겠다는 국민들의 뜻에 반하는 거 아닙니까? 명백한 내정 간섭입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미국은 한덕수 최상목 지지 철회하라! 뿐만 아니라 미국은 의회 조사국 보고서를 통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부패 혐의, 공직선거법 위반, 북한에 대한 불법자금 송금 혐의로 기소된 인물이라고 언급하며 한미일 공조체제를 반대하고 일본과의 관계 회복을 수치스럽다고 언급했다며 미국의 대외정책에 반기를 든 인물로 규정했습니다. 윤석열 검찰의 논리와 다를 바가 없지 않습니까? 내란범들을 공개적으로 지지하고 이재명 대표를 대놓고 공격하는 미국의 속내는 앞으로 들어설 대한민국 정부가 미국의 의도에 굴종하며 친일 반북적이어야 한다는 거 아닙니까? 구호해 치겠습니다. 미국의 친일 반북 정책 강요 규탄한다. 계엄 해제, 탄핵안 가결, 윤석열 체포까지 우리 국민들의 요구는 분명했습니다. 윤석열을 파면하려는 이유, 윤석열이 대한민국 국익이 아니라 미국과 일본의 이익을 위해 북한을 위협해 전쟁을 획책하고 계엄의 근거를 마련하라고 했기 때문 아닙니까? 우리는 윤석열이 사 대 매국노, 전쟁광이기 때문에 윤석열 체제를 끝내기로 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미국은 대한민국의 주권자인 국민들의 뜻에 반하는 입장과 태도를 보이며 노골적인 내정 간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국에 대한 항의와 내정 간섭을 용납하지 않겠다는 단호한 결의로 삭발을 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경찰을 시켜 공개 서한을 들고 가는 사람들을 가로막으며 면담도 거부하고 공개 서한 수령도 거부했습니다. 미국에 엄중히 경고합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며 대한민국의 최고 권력자는 우리 국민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뜻을 거스리는 어떤 권력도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미국은 대한민국 주권자인 국민들의 의사와 정서에 반하는 무례한 언어, 언행을 사죄하고 내정 간섭을 중단하기 바랍니다. 내란 수괴를 비호하는 어떤 세력도 절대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미국은 내정 간섭 즉각 중단하라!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구속하고 파면하라! 감사합니다.